대한민국의 디지털 경제를 선도하는 대통령직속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가 국무총리와 민간위원장을 필두로 열아홉 명의 민간위원과 열세 명의 정부위원으로 구성된 사기 위원들을 위촉했습니다. 사기 위원회는 데이터와 에이아이 등 민간 산업계와 청년 전문가의 비중을 확대해 혁명적 변화를 이뤄나갈 인물들로 구성됐습니다. 기획재정부, 교육부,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 주요 부처 장관로 이루어진 열세 명의 정부위원들이 함께 민관 합동으로 범부처 정책을 심의 조정해 나가겠습니다. 사 차 산업혁명 대중화를 이끌 전문가로서 인공지능을 활용한 미래 산업의 플랫폼 구축과 스마트 도시, 헬스케어 혁신을 그립니다. 대통령 직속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가 함께하겠습니다.